안녕하세요. 타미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신상을 소개하려고 그래요. 에이, 이게 무슨 신상이야 하시는 분들 <laughs> 계시죠? 아, 그래도 저한테 없는 거 새로 들어오면 신상이에요. <laughs> 새로 들어오면 신상 아니에요? <laughs> 착한 아이들 데리고 왔어요. 네, 오랜만에 신상 한번 새 집에, 예쁜 집에다가 어, 식자하려고요. 얘 비욘세 무지개금이 진짜 이쁘죠? 이게 처음 나올 때 되게 핫했잖아요. 어, 근데 많이 착해졌어요. 그래서 있는데 착했을 때 보험, 보험 들어놓는 걸로 <laughs> 생각하고 하나 더 들어왔어요. 그래서 얘를 먼저 새로운 집으로 주려고요. 진짜 돌기도 잘 들어오고 그야말로 무지개예요. 얘는 이름 잘 지은 것 같아요. 어, 여기가 완전히 요런 애들은 요런 애들은 흙을 잘 털어줘야 돼요. 네. 거의 상토, 피트모스 이런 걸로 이렇게 뿌리에 딱 달라붙어 있는 애들 있죠? 요런 애들은, 이런 애들이 딱 뿌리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얘네 뿌리가 성장을 못하니까. 요런 애들은 흙 정리를 잘 해주셔야 한답니다. 요 정도 하면 어느 정도 잘 된 것 같아요. 그럼 얘는 요 화분에, 얘 얼굴이 화려하니까 화분은 심플한 걸로 선택했어요. 선택된 화분이에요.
어우, 잘생겼다. 어, 목대도 꿀벅지고 뿌리도 튼실하고 색감도 잘 들어오고 돌기도 잘 들어오고 완전 good이에요. 요런 목대 있고 이 외두짜리는 분갈이 하기도 쉬워요. 네. 어, 이쁘다. 이쁘죠? 분갈이 진짜 쉽죠? 어, 심플하고 예쁩니다. 비욘세 무지개 금의 분갈이였습니다. 안녕.